딸래미 거기서 뭐해? 일로 와. 어서와, 딸래미. 아진아, 어서와. 아이고, 잘 왔어. 왔어. 아진아, 재밌어.
전화 줘서 고마워요. 까르릉, 동물들이 노래해요. 전화 줘서 고마워요.
<laughs> 아진아. 어이구. <laughs> 우와, 아진아. 일어서고 싶어. <laughs> 이거 움직이고 싶지, 이렇게. 아직은 힘이 없지. 어이씨, 여기 아플라. 아진아. <laughs> 거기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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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니, 왜, 거긴 창문인데.
나왔어. 까꿍. 아진이 혼자 들어갔어. 아이고, 이제 혼자 너무 잘 노네. 아진아, 일어설까? <gasps> 옳지. 우와, 우리 아진이 혼자 일어섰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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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진아, 애기 봐봐. 아이고, 예뻐라. 이제 혼자도 잘 서네, 우리 애기가. 응? 혼자서도 잘 서. 일어났는데. <laughs> 거기서 어떻게 못하겠어. 아이고. 이제 머리도 안 부딪히네, 우리 애기가. 영차. 할 수 있어. 다시 일어나보자. 일어나보자. 으라차차차. 어이구, 잘한다, 우리 애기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다리 튼튼한 거 봐, 우리 애기. 옳지. 아진아. 아진아. 이제 앉아야지, 다시. 다시 살짝 앉아봐야지, 아진이. 아이고, 우리 애기. 아진아, 재밌어. 이거 봐라. 문이 안 열려. <laughs> 까꿍! 까꿍! 까꿍!